아, 진짜 웃겨. 대면시험을 위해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정말. 지금은 버스 정류장인데 머리 조금 정리하고 주변 사람들이 혹시 쳐다보지 않나 <laughs> 보고. 음. 머리 지금 보니까 되게 부스스하네. 이때 머리 감았습니다. 짜란. airpodspro. 진짜 대중교통 탈 때 무조건. 짠. 이거 끼면 noise cancelling이 너무 잘 돼가지고 진짜 너무 행복해요. 다른 소리 안 들을 수 있어서. 음. 아, 진짜 웃겨.
아, 더워. 포인트.
했어?
중간에 잘렸어. 용지 부족해서. 아, 더워.
실례합니다.
들어오세요.
음. 열한 시 오십사 분. 하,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진짜 하기 싫다.
와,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. 생활시설에 해당하는 거. 지역아동센터가 아동보호치료시설.
제 양말이에요.
제 발이에요. 음.
그리고 저 발이 준 케이크인데 돌이에요.
전자레인지 돌려줘?
<laughs> 아, 싫어. 상상했어.
냉동보관 아래 제가.
밤을 샐 수 있을지.
당연하지.
지금 열한 시 오십오 분.
상의대로 거 아니야? 아, 죄송합니다, 윗집.
모기, 모기.
죄송합니다.
천장에 있는 걸 때려잡았는데 날아간 펭귄.
윗집 어떡해. 신고해놓은 거 아니겠지? 내 피. 내 소중한 피.
엉덩이가 빈백에게 먹히고 있다. 우리 집에 손님이 왔어요.
아, 공부해야
어, 저, 저 머리핀 인싸 머리핀 아니에요?
이거요?
네. 아, 진짜요?
이건 제 트레이드 마크죠.
아니, 그거 말고.
이거요?
응.
이건 집게라고 하지 않나요? <laughs> 이건 집게라고 하는데. 어, 역시.
요새
We are young. Fire.
할 수 있어, 할 수 있다고 하네. 지금 한 시 이십이 분.
We are young.
이따 두 시간 뒤에 봐요. 밤을 샐 수 있을지.
당연하지.
혜린아, 언제 깨울까? 얼마나 잘 거야? 더 잘 거야? 아니면?
음, 나 열심히 잤어?
몰라. 나?
코 아파.
코 막힌 제 친구는 다섯 시 반까지 자고,
진짜
저는
머리가 완전 똘망똘망해.
뭐라는지 모르겠지만 제 웅얼거리고 있고요.
이렇게 아픈데.
마이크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제가 웅얼거리는 게. 아, 진짜 들었으면 좋겠다.
이어폰, 지갑, 에어팟. 나 이거 챙길 거 없겠지? 아, 핸드폰 배터리 저거 충전시키러. 그러면 다 챙겼겠지? <laughs> 도시에 힘들어 커피 너무 많이.
와, 이건 진짜 고시생이다, 얼굴이.
아니야, 아니야. 눈이 없는데? 내 눈 어디 갔어?
일부러 가렸어.
아니, 아까 내 눈을 그냥 살짝 봤는데 <laughs> 눈이 없는데.
아.
내 눈.
아,
아, 야. 이제 다 택배하면 좋겠다.
Oh my god.
뭐야, 진짜 이렇게 생겼네.
이걸 누가 안 숙여. 다사다난하네요.
대학내일.
이때 새내기 여러분 따라오세요.
진짜 창피하다. 아무도 없어서 다행이지.
여기가 씨에프 후문이에요.
시험 잘 봤어요.
망했어요.
답 맞춰보는 중인데 틀린 거 하나 알았고. <laughs> 제일 바보 같은 짓이지.
아, 짜증나. 야, 근데 그 유튜브 교수님이 좀 잘 가르쳐 주셔. 나 그것만 봤거든.
유튜브 교수님?
어.
아,
유튜브 교수님이 날 살렸어.
교수님 듣지 마세요.
아, 조심해요.
네.
양이 많아서 좀 기름을 많이 흘렸다.
맛있겠다.
이게 뭐지?
너 사실 Army니? 우리 몰래?
이게 이게 뭐지? 너 건가? 스탠드? 거의 다 별 게 없는데.
아, 주희가 스탠드 줬어?
그 무드등.